그때 여자가 애인이 있었던 거야. 동거하고 이렇게 친한 애인이 있었는데 결국 딱 점 보고 가서 6개월 만에 이혼한 거야. 재산 다 집 다 주고 차 다 주고 그 남자가 남편이 이제 거지가 돼서 다시 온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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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내 점사가 맞은 거야.
안녕하십니까. 마기 형님입니다. 여러분, 마기는 사랑을 싣고 오늘 세 번째 게스트 한번 모셔보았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환자 왔습니다! 환자 왔습니다. 야, 서리와 내려라! 안녕하십니까. 마기 형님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게스트, 마기는 환자를 싣고 세 번째 게스트 인사 올리겠나이다. 서리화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북에서 10년 전에 내려와가지고 지금 5년차 무속인 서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서리화, 그 인천에서 활동하고 있지? 인천 만수동에서 지금 무속인 활동을 하고 있는 동생 서리화입니다. 아니, 제가 뭐 이것저것 뭐 많이는 잘 몰라요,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환자, 왜 서리화가 환자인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 한번 풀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네가 탈북을 정확히 어떻게 했는지 그게 진짜 많이 궁금하거든. 그 만약에 북한에서 니네 엄마가 돈을 써가지고 그래 너를 탈북을 시켰다고 나는 들었어.
음.
근데 어디에서 어떻게 어떤 경로로 해서 한국까지 와서 하나원에 들어갔는지.
근데 그거는 이제 루트가 다 정해져 있는데 남들이 다 어느 루트대로 이북에서 중국으로 와서 중국에서 태국 가서 태국에서 한국어는 이제 삼국을 걸쳐서 오는데 그 과정에 이제 뭐 라오스도 있고 뭐 메콩강이라는 거 등등 있는데 우리가 탈북이 나 같은 경우는 처음이란 말이지.
어,
근데 이게 공개돼서 오픈해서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온 게 아니라 항상 불안해가지고 다 가린 상태에서 오다 보니까 이 지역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는 거야.
그치, 그치. 어. 음. 아, 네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인도에서 따라가니까 네가 어딘지를 모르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는 여기가 무슨 태국 어디예요? 이렇게 여행처럼 온 게 아니고 항상 뭔가 쫓기듯이 아니면 빨리 숨듯이 이렇게 오다 보니까 난 지역을 잘 모르겠어, 솔직히.
어. 그러면 나는 궁금한 게 그 중국에서 어차피 북한에서 이제 중국까지 온 것까지는 그렇고 중국에서 이제 태국까지 가는 시간이 한 열흘 정도는 갔어?
음, 음. 나는 일주일 걸렸어.
일주일. 오, 빨리 간 거 아니야?
어. 생각보다 이제 팀이 빨리 만들어져가지고 빨리 나는 이제 우리 나 같은 경우는 직행이라고 하거든요.
음. 아, 직행.
중국에서 생활하지 않고 그냥 바로 브로커와 합쳐져가지고 한국행으로 하는 사람들.
음. 어. 아.
그래서
그러면 태국에서는 저기 뭐지? 얼마나 대기를 하다 한국으로 들어온 거야?
태국에서는 중국에서 태국 우리가 감호소로 들어가는 이다 보니까 가는 과정이 하루 이틀인가 걸리고 감호소에서 얼마나 있었지?
어, 맞지, 맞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오래 있었어.
한두 달은 있었어?
감옥 생활을 한 거지.
어. 아, 감옥 생활, 태국 감옥 생활을.
<laughs> 거기 전체 전 세계 범죄자들하고 같이 감옥 생활을 이상한 그 벽돌 같은 옷 그 나라 밥을 주는데 손으로 이렇게 해서 먹는 밥을 주는데 나는 거의 못 먹었.
어. 밥은 잘 줘? 어. 어. 아, 그러면 거기에서 너네랑 같이 간 팀들이 한 번에 같이 한국에 넘어와?
한 번에.
어.
팀은 같이 움직여야 돼.
아, 거기서 이제 그러면 한국 대사관에서 이제 가서 얘기를 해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어,
어, 그치. 한 번에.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가짜 신분증이 나오거든.
어, 어,
그러면 우리가 그걸 가지고 비행기를 타 일단.
어.
한국 도착해서 국정원에 들어가서 진짜 신분증이 조사 후에 그때 나오고.
음. 근데 그러면 그때 왔을 때 이제 한국 남자하고 처음에 연애를 했을 거 아니야?
했지?
어땠어? 한국 남자랑 딱 사귀었어.
일단은 조금 좋았던 게 언어가 예뻤어.
어, 어. 아, 언어가 세지 않고.
어, 어세지 않고 부드럽고 되게 지적이고 매너 있고 조근조근하고 언어 자체가 예쁘니까 되게 멋스러워 보였던 거지.
근데 네가 한국 남자한테 실망했다는 게 있잖아. 네 생일날.
아, 생일날 그 다이소에서 그 5천 원짜리 10개 사온 남자는 어느 정도 한국 생활을 해서 때 탔을 때, 뭐,
<laughs> 어. 아, 다이소 선물 5천 원짜리 10개를 사줬는데 박스에 사줬대요.
<laughs> 이만큼 박스에다가.
얘가 이제 그런 걸 좋아하는 줄 알고 그래서 바로 그냥 나가리를 쳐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남자는 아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부피를 크게 했던 것 같아.
아, 부피.
그때가 벌써,
몇 년 전이야? 한 4, 5년?
아니지. 한 7, 8년 전.
어, 7, 8년. 10년이 넘었으니까.
그렇지.
그러면 동네에서 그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네가 한국에서는 무속인 활동을 하고 있잖아.
음,
근데 오빠가 이제 궁금한 거는 북한에서 그런 무속인이라는 그런 점쟁이 분들도 한국처럼 뭐 점사비라든가 국비라든가 아니면 뭐 기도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받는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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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없어. 거기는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뭐 굿을 하거나 이런 상황이 안 되니 거기는 그냥 오로지 점만 봐주고 돈 받고 이렇게 하거든.
어, 뭐 쌀 이런 걸로 받나? 어, 아, 쌀 받고, 어, 점사 이렇게.
뭐 여기처럼 부적 팔고 초 키고 굿하고 이런 걸 못 해.
어. 그러면 결과로는 거기는 이제 부처님이라든가 할머니라든가 이런 거는 없네. 그냥
없지. 그러니까 모셔놓는 신당의 개념이 없고 그냥 인간한테 신이 실려서 점을 봐주는 개념.
어, 어, 아, 뭐 당산나무에서 막 구슬하고 이런 거는 막 없는 거야?
왜냐면 다 억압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는 옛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막기 전에는 있었는데 이제 나라에서 다 막아버리니까 그 미신이라고.
어, 어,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런 거 자체는 우리 시대에는 근데 우리 할머니 시대에는 다 하셨지.
아, 니네 시대 때는
당산나무나 이런 데서 여기처럼.
어,
내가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면 나도 진짜 환자였던 게 그러니까 환자였던 게 인정을 하는 게 내가 이제 신을 받기 전 신병이 온단 말이지.
어. 너 환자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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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일반인들은 상상이 안 되는 약간 여기 카메라 이게 지지대만 이만큼 저 정도 크기의 그 칼이 있어.
어, 어, 어.
창, 굿할 때 돼지 세우는 삼지창 이런 게 있는데 점집에 점을 보러 갔다가 그 선생님하고 조금 친해진 거지.
맞지, 알지. 음, 어,
그래가지고 신당을 봤더니 저 이렇게 내 키만한 칼이 있더라고. 근데 그걸 내가 들었어 그냥.
어.
나 이거 좀 빌려달라고.
아, 바로. 어,
왜냐면 이거 없이 못 살 것 같다고. 나 집 가야 되는데 귀신이 쫓아와서 무섭다고 해가지고 그 칼을 들고 한 달 동안 내가 돌아다녔어.
어. 음.
밖에를 들고 삼지창 그 큰 걸 들고.
그 칼을 들고? 와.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땐 정말 환자인 거지.
음. 환자지.
나만 환자가 아니라 생각했던 거고 지금 생각하면 진짜 그게 진짜 환자인 거야.
어, 어. 환자지.
마트를 가도 내가 그걸 들고 갔다니까.
아, 삼지창을.
대놓고.
아, 아이스크림 사 먹는데도 이렇게.
근데 빨간 원피스를 입고 근데 그게 있어야 내가 살 것 같은 거야.
어, 어.
신병이 와가지고.
아, 너가 아, 환자지.
그러니까 진짜 환자지. <laughs> 환자지 되겠냐고.
환자 맞지. 그러면 나는 또 너한테 그 무속인하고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 서리와 네가 정말 이렇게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응.
오면 저희 혹시 남자친구가 혹시 다른 여자가 있을까요?
그치.
남편이 혹시 다른 여자가 있을까?
나 그런 적 있었어.
이랬을 때 그러면 너는 그거에 답을 줘? 정확하게 뭐 할머니든 누가
지금은 난 안 줘. 근데 애동 때 1년차 때 그런 경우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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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부가 왔는데 이 부부가 아닌 거야. 그래서 둘이 부부 아니라고 한 거야. 근데 나 걔 욕 처먹은 거야. 아니 혼인신고한 부부인데 왜 부부 아니라고 하냐고.
어,
근데 나는 뭐 모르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걔 욕 처하고 갔어.
어,
근데 나 너무 눈물 나고 운 거야.
어,
심지어. 아니 나 점사 나온 대로 했는데 왜 사람들이 틀렸다고 나를 뭐라 하냐는데 그 딱 1년 지나가지고 남자가 다시 온 거야.
어, 어,
그때 여자가 애인이 있었던 거야. 동거하고 이렇게 친한 애인이 있었는데 결국 딱 점 보고 가서 6개월 만에 이혼한 거야. 재산 다 집 다 주고 차 다 주고 그 남자가 남편이 이제 거지가 돼서 다시 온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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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내 점사가 맞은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사람들한테 이제 몰매 맞은 거지 내가.
어,
그때는 융통성 없이 얘기했다가 혼자 나만 상처받고 근데 나중에는 이제 나는 신의 얘기는 믿어도 인간이 하는 얘기는 안 믿는다고 그래.
음. 그게 맞는 것 같아. 연차수가 많으신 분들은 좀 융통성 있게 얘기해.
근데 그때는 너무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한 거야.
어, 어,
그래서 지금은 나는 그렇게 대놓고는 이제 두 사람이 너무 민망하게는 얘기 안 하고 조금 외둘려서 얘기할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내가 욕먹기 싫어가지고.
아, 요즘 솔직히 사람들이 조금 약간 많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막 너무 막 이 사람이 굳이 굿을 안 해도 되는데 막 굿을 하는 사람도 있고 뭐 돈적으로 아니면 돈을 벌려고 굳이 이 사람이 굿을 안 해도 되는데 막 굿을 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잖아.
음, 음. 다 돈이지. 엄청 많지, 그거는.
음.
거의 솔직히 이 무속에서 돌아가는 시스템이 선생님이 계시고 신부모 계시고 그 밑에 제자들이 계시는데 제자 중에서도 뭐 형제들이 막 근데 이 중에서 내가 굿을 못하면 왕따가 되는 입장이 태반이거든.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어, 아, 일을 못 가져오면
일을 못 가지. 그래서 이 손님이 굿을 하지 않아도 되는 손님이어도 굿을 일단 권해. 내가 굿을 많이 떼어야 위에 분들한테 조금 명분이, 뭐 신선생님이나 엄마나 이런 분들한테 명분이 생기고 약간 어깨가 좀 으쓱해지니까 굿이라는 개념이 지금은 꼭 해야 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 굿해 이랬는데 기가 홀라당 하면은 하는 개념이 되는 거지.
청배보 이런 거. 어, 어, 아, 시청자 여러분들 잘 판단하고 굿을 하시도록, 시청자 여러분 진짜 판단 잘하고 굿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하실 분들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가격이 너무 비싸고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굿하는 걸 많이 가봤지만 잘 되는 분도 있고 굿을 해서 사기라고 하는 분들도 있긴 있지만 너무 이렇게 빠지지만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아, 너는 이제 그럼 뭐 유튜브 활동이라든가 향후 네가 무속인으로서 뭐 이렇게 계획은 있어?
또 한 번 무속인은 죽을 때까지 이 업을 가야 되니까 이제 유튜브 활동도 한동안 안 했어요.
어, 어,
이제부터는 좀 유튜브 활동도 하고 영상 업로드나 이런 것도 좀 열심히 하고 굿을 많이 하는 무당이 아니라 그냥 점을 보더라도 연금만 무당이 되려고 노력 많이 해야지.
음, 음, 그래. 이제 한마디 인사드리고 갈게 가자.
<laughs> 가라고?
한마디 해라.
갑자기 가라고? <laughs> 당황스러운데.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드리고.
근데 이게 어디 채널에 올라가는 건데?
내 채널이지 어디 채널이야.
아, 오빠 채널?
얘 많이 아프네 진짜. 너 환자 맞다.
오빠 채널 아직 아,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너 환자야 환자.
이렇게 가라.
야, 가. 이제 가. 필요 없다. 가라. 가! 할 말 다 했으니까 가.
한잔에 감사합니다. <laughs>
가. 절로 가. 가라고! 예. 오늘 그 동생이고 무속인인 서리화라는 친구를 오늘 이렇게 게스트로 섭외해가지고 이런저런 뭐 북한에 대한 얘기, 뭐 무속인에 대한 얘기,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나누어 봤습니다. 예, 환자는 마귀를 싣고, 예, 오늘도 아주 재밌는 대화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water keeps pumping, the sun is still shining. All we need tonight is this moment to ourselves.